오산의 기도원까지 오셔서 한반도의 영원한 평화, 북녘 복음화를 위해서 함께 기도에 동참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오늘 252차 월요기도에 오신 귀한 간증을 해주신 우리 이현희 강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월요기도에 언제나 든든한 후원자이신 우리 김원철 원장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기도회 순서를 맡아 수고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5월 운영위원회를 했습니다. 각 참석하신 각 주관단체 대표님과 그다음에 임원들 모든 그날 결정한 모든 사항들을 꼭 기억하시고 숙지를 하시고 잘 지켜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원한 평화 제3호가 나왔습니다. 이제 제4호가 이상 없이 또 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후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253차 월요기도회는 세계 한반도 평화회의에서 주관을 하겠습니다. 세계 한반도 평화회의 모든 분들은 준비에 만전을 기해 주시고, 그 다음에 유석근 목사님, 그날 강사는 지난번에 한번 첫 강의를 하셨었죠. 그 유석근 목사님, 브니엘교회, 그리고 아리랑 코리아 대표이신 그 유석근 목사님이 그날 강의를 해주시겠습니다. 그리고 잠깐 새로 나오신 분을 소개를 해드리면은 전신홍 목사님 오늘 나오셨습니다. 잠깐 좀 인사를 좀 해주시고. 박수로 우리 환영합니다.
교도로 미국에서 온 목사입니다.
오, 멋져요.
전신홍 목사님을 잠깐 소개해드리면, 그 교동도에 가면 전망대가 있습니다. 거기가 화개산인가? 거기에 전망대가 있는데, 전망대 이렇게 북쪽을 바라보면 연백평야가 있습니다. 그 연백평야에서 그 고사총 부대, 우리로 말하면 대공포의 중대장으로 계시다가 2004년도에 우리 한국에 오셨습니다.
그 다음 오늘 또 장지혜 목사님이 함께 부활교회 담임이신 장지혜 목사님 잠깐 일어나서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신홍 목사님하고 같이 동역자의 관계십니다. 그 다음 오늘 그 오살리 기도원, 우리 영원한 평화, 아니 우리 월요기도회 주관 단체 중에 하나인 오살리 기도원 7천 중보기도단이 오늘 창립 1주년을 맞이했답니다. 그래서 기념으로 떡을 해오셨습니다. 가실 때 한 분도 빠짐없이 떡을 갖고 가시기 바랍니다. 여기 총재이신 신용호 목사님, 이따 이제 축도를 해주세요.
구호제창은?
아예 나와서 하시죠. 헷갈립니다.
광고하시고, 아니 광고하시고, 구호제창까지 같이.
아니, 오살리 기도원 7천 목회자 중보기도단 총재님, 예, 신영호 목사님, 그리고 예, 대표회장, 예,
이제 나옵니다. 대표회장님을 오셨으니까 인사드리고 오늘
축도를, 예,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예, 우리 신영호 목사님께서 늘 저렇게 <laughs> 예, 겸손하게 연구를 잘해 주시는데, 우리 김재선 목사님이 늘 바쁘셔가지고 매번 참석을 못 하시는데 오늘 특별히 시간 내셔서 이렇게 오셨어요. 잠깐 일어나시죠, 그러면. 예, 두 분 다 일어나세요. 괜찮습니다. <laughs> 예, 7천 목회자 중보기도단입니다. 네, 예, 잘 기억하시고, 예, 같이 또 격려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호제창 하시고 이제 백연우 목사님이 이제 구호제창을 해주시겠습니다. 이상 광고를 마치겠습니다.
아, 네. <laughs> 네, 우리 구호제창 어떤 거 하는지는 다 아실 겁니다. <clears throat> 전부 다 자리에서 일어나셔가지고요. 아까 이제 지난주에 했던 것처럼 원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원.
이거 하고 난 뒤에
아니요, 그냥 원이요. <laughs> 예. 그동안에 뭐 이렇게 저기 여러 가지 모양새를 했는데, 예, 그냥 둘러서서 원 만들고, 우리 그날 찬송 있죠? 네, 그날, 예, 가사 저 위에 뜨고 이 앞에도 뜹니다. 가사. 그날 같이 찬송하고 제가 선창하면 우리 참가자들이 모두, 우리 회원들이 모두 후창해서 네 가지 구호제창을 하고, 그리고 우리의 소원 부르고 축도하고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사망의 그늘에 앉아.
상의 그늘에 앉아 가사 생각하시면서 죽어가는 나의 백성들 절망과 굶주림에 갇힌 저들은 내 마음의 오랜 슬픔 고통의 멍에에 매여 울고 있는 나의 자녀들, 나는 이제 일어나 저들의 멍에를 꺾고 눈물 씻기기 원하는데 누가 내게 부르짖어 저들을 구원케 할까? 누가 나를 위해 가서 나의 사랑을 전할까? 나는 이제 보기 원하네. 나의 자녀들 살아나는 그날 기쁜 찬송 소리 하늘에 웃음소리 온 땅 가득한 그날. 이제 보기 원하네. 나는 이제 보기 원하네. 나의 자녀들 살아나는 그날 기쁜 찬송 소리 하늘에 웃음소리 온 땅 가득한 그날. 구호합니다. 영원한 평화, 영원한 평화, 하나된 조국, 하나된 조국, 북녘의 복음을, 북녘의 복음을, 조국의 평화를, 조국의 평화를. 우리의 소원은 통일, 꿈에도 소원은 통일, 이전에 살리는 통일, 통일 통일이여 오라. 이 나라 살리는, 이 나라 살리는 이 결에 살리는, 이 결에 살리는 통일 통일이어서 오라. 통일이여. 다시 한번 합니다. 우리의 소원은, 우리의 소원은 통일, 꿈에도 소원은 통일 통일이어서 오라. 통일이여. 이 나라 살리는 통일, 이 나라 살리는 이 결에 살리는, 이 결에 살리는 통일 통일이어서 오라. 통일이여 오라. 네. 목사님 나오셔서 축도해 주시기 바랍니다.